자, 막판 dragoon 갑니다. 5원짜리. 영드 영드 영드. 어씨 미쳤다 씨. 야, 이 자리였네 이씨. 야, 미안, 존나 미안. 여기였네. 3가스까지. 미쳤다. 미쳤다 이씨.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어우, 정신 나가네. 이게 되네. 야, 근데 4번 넣었으면 4영드 떴을까? 일단 이겼고. 일단 이겼고. 기분이다. 이건 될까? 이건 될까? 고스트 오랜만인데? 아씨, 이건 쉽지 않네. 선 넘지 마쇼 요런 느낌인가? 야, 근데 이게 되네. 너무 맛있잖아. 공업 찍어. 3가스 좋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아콘 뽑아도 되겠다. 다크 나오면은 아칸 한 개만 딱 뽑아야겠다. 아씨, 너무 맛있다. 상남자 빨강 히드라, 파랑 골리앗, 연두도 히드라, 주황 dragoon, 갈색 dragoon. Dragoon 승부는 보나마나 뭐 내가 이겼겠지. 그렇지. 야, 미안. 내가 영웅 다 뺏어 먹었네. 너무 맛있다 그냥. 이 가스. 상남자 빨강 연두 히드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야, 근데 씨, 아니 히드라 너무 구린 거 아니야? 4가스 먹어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3가스 먹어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미쳤다. 히드라는 그냥 바로 영웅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공업 찍고. Dragoon 친구들은 공업을 안 하네. 시원하다 그냥.
30에 05업. 이 자리였구만. 어쩐지 보라자리 아콘 하는 친구들이 뭔가 힘들어 보이더라니. 스택 여기서 터트리네. 그렇다면 05 찍었으니까. 아, 까비. 진짜 이번에도 영두 먹었으면 이건 진짜 양심 진짜 뒤지긴 했다. 4연속은 아니었다 진짜. 미네랄 박스 먹으러 가자. 오미 좋고. 어? 신미 육가스 하이브리드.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깨비. 깨비. 왜? 오, 씨. 야, 히드라도 비싼데 3연속 떴네? 지렸다, 지렸다. 맛있네. 나도 먹어주고 그렇지. 영웅을 내 손으로 만든 적이 없어. 아, 그 사람 없지? 없겠지, 설마. 네 마리 먹었는데. 네 마리 시원하게 먹어버렸다고. 아, 맛있다. 바로 피닉스 만들까? 아이구야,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막판 축제네. 축제다, 축제. 영웅을 하나도 만든 게 없는데? 오영웅. 여기서? 아씨. 아, 잭팟은 안 주나? 보스 잡을 것 같으니까 돌려. 메인 컨텐츠는 잭팟 터트리냐 못. 제발. 와, 미친 씨. 저걸 안 주네.
아오, 야, 미치겠다. 와씨. 야, 이제 공업 좀 찍자. 길 상승시켜.
Insufficient Vespene gas.
영웅 너무 잘 떴다. 다크 떠라. 태제 하나 뽑게. 빨강 4원킬 02업, 연두 6원킬 05업이고, 주황 01업에 아직 보스 잡고 있고, 닉스형 하나, 갈색 02업에 닉스형 2마리. 골리앗은 뭐 볼 거 없겠지. 야, 라이프 봐, 이씨. 뚜껑, 씨. 야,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야, 안되겠다. 가버렸고. 아, 히드라 개빡세긴 한가 보다. 살짝 욕심나는데. 야, 단판 찐막으로 올 히드라 한번 가볼까? 전부 다? 6명 다 히드라. 지옥을 한번 경험해볼까?
Insufficient Vespene gas.
연두처럼 사면? 저거 지리긴 한다. 히드라씨 6원인데. 육가스 먹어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미쳤다 그냥. 라인 도는 건 히드라 친구들. 아, 주황. 자, 갑니다. 핵! 근데 이건 뭔가 좀 잘못된 거 아니냐? 핵이 나오기 전에도 장전이 안 되고 밖에 나가서도 장전 안 되지 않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서플 하나를 주셨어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락다도 못 쓰겠지? 일단 꽝. 7레벨.
이가스. 이가스. 편안하다. 확실히 사면 뜬 친구들이 다 입국하시구만. 와, 근데 빨강 개망했네. 주황이랑. 와, 씨. 랍12? <laughs> 형드가 뜨긴 하더라. 잘. 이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공 13업. 공업 부지런히 찍어야겠다. 퀸 잡아야 되니까. 다카스 좋고.
Insufficient Vespene gas.
다크 하나 안 주나? 토스 하는 친구들 다크 다 뜨던데. 전판 보라는 2마리 떴고. 3가스, 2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간당간당하게 버티는데. 파랑 연골 만들고 나서 라인 다 지웠네. 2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다크 안 주면 어떡하지? 아콘 뽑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다크에다가 아콘 딱 한 개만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영웅으로. 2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결국 망라가 문제긴 해. 좋냐? 아, 마음 비어가지고 그냥 아예 그냥 관심을 안 준 것 같은데. 아, 신미육가? 가스 다 박자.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가스. 아오, 이가스 씨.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가스 오지게 주네. 보스 무난한 것 같으니까. 아, 아니다. 가스 먹자. 공업 일단 조넨 찍고 생각하자.
Insufficient Vespene gas.
21업이고 16업 한 킬. 다들 깼고. nemonemo 이거 재밌냐? 역시 근본인가? 11스테이지 스컬지 4200 아머형. 아, 역시 소형이 문제인데. 공업 미친듯이 찍거나 다크 먹고 아콘. 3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드라 하나 더 뽑아가지고 이영웅 추가하자. 영웅 씁시다 이제. 와, 근데 영웅 5마리 먹는 건 지렸네. 드디어 드디어? 오케이. 7영드. 이가스. 아, 이가스 왜 이렇게 많이 주지?
Insufficient Vespene gas.
공 22업이긴 한데 소형이 문제다. 일반 라인들은 문제없고.
오케이, 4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24업. 12레벨 24업. 아, 요거 한 게 은근히 큰 것 같은데. 진짜 핵이라도 싸지면 몰라. 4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25업. 불안불안하다. 히드라. 어? Time stop. 오케이, 좋고. Time stop 좋고. Time stop. 15kill? Kill 적어도 나쁘지 않겠는데? 잘 안 떴을 때. Dark Swarm. Time stop에다가 와, 뭉치기에다가 웹. Time stop? Vessel vessel. 함스 하나만 먹자. 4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게 제일 높은 걸까? 소모성 kill수 아이템. 15kill. 아, 이 가스 다시. 27억? Time stop도 순서 맞춰 잘 써야겠는데? 나도 잭팟 하나 하자. 너무 안 하긴 했다. 자, 갑니다. 아, 미친, 이걸 안 멈추네. 아우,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잭팟, 와, 감질맛 오지네. 한 번 더. 본전 뜨면 한 번 더 한다. 꽝이면 안함. 손 털게 해주나? 오케이. 아, 잭팟 이거 안 주나? 궁금하단 말이지.
다들 가스 대기 뭐야? 3가스
Insufficient Vespene gas.
4가스 미쳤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어찌저찌 막나까지는 가려나? 잘 안 뜬 친구들. 와, 근데 주황 그래도 유경도 만들었고 0 23업. 보스 녹아버려. 와씨, 헌킬 보스 잡는 속도 봐. 지리네. 4가스 좋고 31업
Insufficient Vespene gas.
안 주나? 정작 드라군 토스 친구들한테 뭉치기 안 주네. 아이씨, 이게 진짜 템 개오반데? 아니 이걸 두 개를 줘? 아니 와, 개 에바지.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건 아니지 않나. 아, 여기 아이템 두 개 날린 거. 아오, 이 가스 씨. 아칸 하나 뽑아볼까? 아콘 하나, 아콘을 안 뽑아서 안 주는 게 아닐까? 아칸 하나 뽑아놓고 다크 내놔. 막상 뽑으려니 개비싸네. 아칸 10원이야. 우리가 딜 미치긴 했다. 17 그 스테이지 화살 놓고 간다. 아, 요거 안 주네. 이거 주면 진짜 개꿀 중에 개꿀인데. 20원 이득 보는 거 아니야? 오, 딜 보소. 각한 맛있는데? 업글 잘 찍어놓고 뽑으니까. 아칸 뽑아야겠다. 급 땡기네. 아칸 뽑아보자. 터지지 않는 잭팟 아칸에서 띄운다. 25억, 15억, 27억? 나 32억, 31억. 아, 이 맵은 뭔가 딱 깔끔하게 끊어져서 좋은 것 같아. 아쉬울 때 딱 끊는 게 베스트거든. Time stop. 다음 내가 time stop 할게. 아, 아콘 영웅 못 보나? 아, 뽕맛은 느낄 수 없었다. 아, 아콘 개맛있네. Time stop. 아, 이제 뭐냐고 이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에라 모르겠다. 잭팟이나 돌리자. 갈 땐 가더라도. 저기? 뭔데? 한번 봐야겠다. 야, 잠만. 와우, 씨. 와. 오. 오. 오케이. 좋은 거 구경했다. 바로 잭팟 터트려서 아콘 하나 뽑아서 태제 한 개 만들고 끝내. 아씨, 미치겠네. 아, 와, 미쳤다. 개 미쳤다 이거 그냥. 템 다 썼나? 뭔가 도와주고 싶은데. 아, 이게 안 터지네. 아, 이 스톰을 주네. 아, 아쉽다. 끝이다. 즐거웠다. 즐거운 잭팟이었다. 오케이, GG.